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ABCD에 대하여 점 P가 점 A에서 출발하여 점 D까지 시계 방향으로 정사각형의 변 위를 일정한 속력으로 움직인다라고 했습니다. 점 P가 점 A에서 출발한 지 X초 후에 삼각형 PBC의 넓이를 Y라 할 때 X와 Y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시오 라고 그랬어요. 자, 일단은 움직이는 점이 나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이 움직이는 점 P는 어디에서 출발해서요? 점 A에서 출발해서 어디까지요? 점 D까지요. 자, 어느 방향이죠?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삼각형 PBC의 넓이. 자, 일단은 움직이는 점이 바로 점 A예요. 그죠? 처음 시작하는 점이. 그럼 여기에 P가 있을 때는 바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자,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는 거랑 다름없습니다. 그럼 밑변을 BC, 높이를 AB라고 보면 되는 거죠. 자, 시간이 지났어요. 그래서 짠! P가 이쪽에 왔어요. 그럼 이제 P가 여기 왔을 때는 삼각형 PBC의 넓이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죠. 모양이 바뀝니다. P가 움직일 때마다 삼각형 PBC의 모양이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런데 모양은 바뀌지만 밑변의 길이 BC는 고정이 됐어요. 정사각형의 한 변이죠. 그리고 또 어때요? 높이는 모두 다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밑변하고 높이가 같으니 당연히 넓이는 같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그래프로 나타내려면요. 자, 가로축, X축이 뭐가 되나요? X초, 시간이죠. 거기에 따라 삼각형의 넓이를 Y라고 했을 때 처음에 점 A에 있을 때입니다. 그죠? 그때 넓이가 없지는 않아요. 그때 만약에 넓이가 이쯤이라고 한다면 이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넓이는 변함이 없으니까 X가 증가함에 따라 Y값도 처음 값을 그대로 유지하려면 B 이렇게 X축과 평행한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